나중에 이거 빼서 돌려 선생님. 인물 사진 없어도
언제 보여야.
아, 그거는 망원으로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나중에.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건 넓게 보는 광각.
아,
이 굉장히 넓잖아요.
이렇게 서 있는 거 보니까 전선 위에 산들이 쭉
이렇게
40년 아니라 4일 요르단에 왔으니까 처음으로 단체사진
작은 나무 잘못했으면 작은 나무 또 망해.
40년 아니라 4일도 못 살아. 4시간.
요 골짜기던가요? 요 골짜기죠? 우리가 구경할게요.
Made of
Very strong, huh?
And then if you look to the left, the upper layer is another tomb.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갔다 나왔다 왕복 한 2시간, 2시간 반 정도를 여기서 구경하면서 설명 들으면서 사진 찍으면서 이렇게 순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 그 사람들이 우리 길을 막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바위 모양, 옛날에는 그 모수의 샘이 흘러서 우리 흘러갈 수 있도록 저런 거는 인공적으로 나바티안족들이
무슨 나무요?
뽕나무. 이거는 무화과 나무입니다.
무화과요? 여기 무화과인데 다르네.
아, 이제 아무래도 바위 틈에 척박한 데서 자라다 보니까 얘가 좀
진짜 여기 영화 아니, 이걸 어떻게 발견했을까 그래?
제가 이걸 하고 결심을 하겠습니다.
Is gonna punish him or her direct without talk.
나무가 우렁색인데 모양새도 저기안들이 자기 이제 두시에라라는 신을 섬겼던 곳입니다.
Figure is the main god of the city. We call it nowadays Dushara, the only god in Petra.
헤라는 바위 색깔이 검은색만 있는 게 아니고요.
Petra is city area.
약간 이쪽으로 좀 오세요. 맞아.
The whole city surrounded by a chain of mountains.
저희가 지금 현재 사는 들은 조금씩 올라오겠는데 저는 노란색 바위도 있고요.
We call it Shara Mountain. And the web do is to the son of God.
하얀색 바위도 있어요. 희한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유리병에 물을 채워서 놀잖아요.
He created engaged four lines of the Three lines we call them three and the center we call.
이게 예쁘게 생겼죠. 값도 얼마 안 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사시게 되면 아직도 갈 길이 멀잖아요.
We believe the three lines in Greek mythology symbol of three things.
이 모양새가 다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저도 여기 살면서 이것도 사갖고 가봐, 저것도 사갖고 가봐, 저도 다 사갖고 가봤는데
흐트러져 버리면
이게 이제 모르고서 이쁘게 생겼고 비싸니까 사시는데 그런 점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이게 물 저걸 만드는 거군요. 이게 물 개수물 개수물 낙수물 떨어지고.
자, 설명 먼저 하고 사진 설명 먼저 드리고요.
네.
자, 설명 먼저 들으시고요.
성 옆에는 독수리가 파여 있었습니다. 독수리. 이 독수리는 사막에서 승리를 상징하는 거예요. 신전. 이거를 도대체 누가 언제 어떻게 무엇 때문에 이렇게 쳤냐면 대단하죠. 지금 봐도. 그죠? 근데 바로 이거를 그 양을 치면서 살았던 베두인들, 나바티안족이 바로 이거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뭐 기둥도 있고 위아래로. 자, 이 저런 기둥이랑 도대체 어디서 물려다가 좀 세웠을까? 자, 이거는요. 저런 기둥들이 어디서 옮겨다가 세운 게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의 큰 성돌이었어요. 근데 여기를 명당자리로 딱 접고 설계를 한 다음에 자, 밖에서 안으로 깎아 들어갑니다. 밖에서 아래로. 그래서 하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무덤으로 추정을 하기도 하고요.
이따 찍을 수 있어요. 설명부터 먼저 들으세요.
아니면 이집트의 궁수라는 데 가서 왕들에게 가보면 바로가 죽어서 묻혔을 때 무덤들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 이유는 사람만 묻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쓰던 모든 소지품들, 하다못해 왜 무슨 치정들었던 그 종들까지도 산채로 묻기 때문에 무덤이 큰데 무덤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도 하는데 제사를 지냈던 신전으로 추정하는 게 설득력이 더 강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신통한 건 뭐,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하나 다 그러면서 1800년대까지 아무도 이걸 몰랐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이 스위스의 사람, 스위스의 새로운 유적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일주일을 다 봐도 부족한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게 바로 요점이에요. 요점 보시고 사진 찍으신 다음에 이 오른편으로 조금만 내려가시면
호텔을 만들어 놨죠. 50만 원 예산은 맞춰서 이게는 꿈에 대한 생명을 얻으면 찾으려다가 또 물이 무너지니까 막 나오는 장면.
여기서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 내려가면 저들을 이용해가지고 하나의 벽화처럼 이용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를 보면 로마가 동방 진출을 했잖아요. 예. 맞아요. 예.
야.
예. 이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럼 이게 대개 이 구역부터는 로마 사람들이 만든 것이다라고 보는데, 너무나 로마 사막에 막 이집트 같은 데는 그런 요새니까 돌을 쌓아서 집을 만들면 있잖아요. 자연을 적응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이거 유명한 행관모양 같은 거 보면 로마의 그
이렇게 의자를 만들었고요. 한 3, 4천 명 앉을 수 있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무대였어요. 이제 지진나서 다 무너졌지만 이 자체가 이제 무대였고, 자, 로마 유적은, 로마 야외극장은 뭐 가는 데마다, 근데 야외극장은 무대에서 얘기를 하게 되면 이 앞에 앉은 사람이나 뒤에 앉은 사람이나 똑같은 음으로 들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철조망이 또 옛날에 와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없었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근데 정부에서 유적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놨고, 들어가서 얘기를 하다 보면 저 마당에 한 군데서 딱 서서 얘기하게 되면은요, 어떤 로마 유적지도 야외극장도 마찬가지인데 마치 마이크를 대고 얘기하는 곳 같은 곳이 또 있어요. 아무데나 다 그런 게 아니고 거기는 진짜 마이크를 꼭 마이크 음이 울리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 너무너무 이 로마 사람들이 똘똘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300-400년 동안 이 넓은 지역을 통제를 해놓을 수 있었겠죠.
우리 사중창단 다 오셨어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Now see, this is the way how they look like from the inside. Come, come. And way there you can see the aqueduct. Look at the aqueduct. See that? The big line there.
자, 일단 들어오셔서 설명 들으시고요. 이 샘은 줄기차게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요.
물 때문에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이런 말도 그 안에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이 흐르는데, 자, 그 강이 어디에서 흘러나오냐 하면은 터키에서 흐르는 거예요. 터키에서 흘러서 그 밑에 바로 시리아로 들어가서.
여보, 지구본 가져갈 수 있으면 지구본 해야지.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잠깐만.
따라서 베들레헴을 하고 거기서 정말 좋은 사람 만나서 다시 재가를 한 것이 이제 오늘날 성경의 역사 속에 한 부분을 차지하는 그런 것입니다.
야, 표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제 표현을 해야 돼요. 유럽 사람들처럼. 와, 기대하시라 계곡. 이게 바로 이제 아르논 골짜기라는 겁니다. 이 미국의 그랜드 캐년이에요, 여기가. 저 계곡 밑에는 아르논 강이 있습니다.
아르논 골짜기에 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게 바로 아르논 강입니다. 근데 이제 댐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 물은 흐르지 않고 있고요. 물이 계속 고이고 있어요.
기업체가 했다는 그거예요, 지금?
아닙니다. 저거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게 아니에요, 저 댐은.
전에.
그 성이니까
얼마인데? 몰라. 얼마?
3달러래?
3달러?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자, 여기에서 내리시면.
I can see your.
누가 그러는데요.
너무 복잡하잖아요. 실물을 직접 가서 보셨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예전에 만들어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여기 와서 설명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보면은 뭐가 뭔지 여러분들 잘 모르겠죠. 예, 이게 이제 모자이크로 200만 개 조그마한 돌들로 이렇게.
그럼 우리는 지금 바닥에 의자 밑에 있는 게 뭐 지하에 깔고 있는 거죠.
اعطينا سكين من عندك. 이게 이런가 보다.
성경 찬송 안 가져오시는 경우도 많죠. 찬송은
전투가 시작되고 상당히 이상하죠. 여기 저거는 이제 카지노 할 수 있는 그런 시설 암만, 수도가 암만인데 암만의 인구가 200만이고요. 이렇게.
특별히 간구하기는 뜨거운 교회와 목사님과 온 교우들과 가정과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같은 은혜로 내려주시옵소서.
신명기 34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 땅과 서해까지
요한복음 1장입니다. 1장 19절부터 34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우리는 흔히 모세의 마지막 장면 느보산에서 최후의 모습을 보면서 비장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출애굽을 위해서 어쩌면 선택된 사람일 수도 있고, 출애굽을 위해서 어쩌면 조금 심한 표현이면 소모품처럼 사용되었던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지긋지긋하리만큼 광야에서 백성들의 불평도 들어야 했고 그 자신도 그 백성들과 함께 고통의 세월을 보내야 했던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모세가 비록 자신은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의 백성들이 들어가는 그 가슴 벅참을 마음속에 간직한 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것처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기 위한 그 가슴 벅참을 가지고 사역의 첫걸음을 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오늘 이 새로운 출발점을 방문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느끼게 하시는 가슴 벅참을 가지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삶의 터전으로 우리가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비록 거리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한결같이 주 앞에 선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는 귀한 물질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남은 우리의 여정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이번 귀한 여정에 함께한 모든 이들과 또 우리를 인도하며 설명하며 함께 나누고 느끼게 하는 우리 인도하는 모든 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의 보호하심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오후에 뜨거울 때는 와서, 예, 그래도 이제 이렇게 가시면서 보면, 그 다음에 구약성에 얻는 효과가 뭐냐면, 이라크 같은 경우는 앞으로.